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상 9장입니다. 구약성경 623쪽 역대상 9장을 교독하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실록에 기록됩니다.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라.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의 아들 베레스 자손 중에 우대이니 그는 암미훗의 아들이요 오므리의 손자요 이므리의 증손이요 바니의 현손이며 실로 사람 중에서는 맏아들 아사야와 그의 아들들이요 세라 자손 중에서는 여우엘과 그 형제 690명이요 베냐민 자손 중에서는 하스누아의 증손 호다위야의 손자 므술람의 아들 살루요 여로함의 아들 이브느야와 미그리의 손자 웃시의 아들 엘라요 이브니야의 증손 르우엘의 손자 스바댜의 아들 므술람이요 또 그의 형제들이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956명이니 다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더라. 제사장 중에서는 여다야와 여호야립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랴이니 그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이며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바스훌의 손자요 말기야의 증손이며 또 마세니 이는 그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야세라의 손자요 므술람의 증손이요 므실레밋의 현손이요 임멜의 오대손이며 또 그의 형제들이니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 있는 자는 모두 1760명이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므라리의 자손 스마야이니 그는 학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바야의 증손이며 또 박박갈과 헤레스와 갈랄과 맛다냐이니 그는 미가의 아들이요 시그리의 손자요 아삽의 증손이며 또 오바댜이니 그는 스마야의 아들이요 갈랄의 손자요 여두둔의 증손이며 또 베레갸이니 그는 아사의 아들이요 엘가나의 손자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 거주하였더라. 문지기는 살룸과 악굽과 달몬과 아히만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룸은 그 우두머리라. 이 사람들은 전에 왕의 문 동쪽 그 레위 자손의 진영의 문지기이며 고라의 증손 에비아삽의 손자 고레의 아들 살룸과 그의 종족 형제 곧 고라의 자손이 수종 주는 일을 맡아 성막 문들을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켰으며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옛적에 그의 무리를 거느렸고 므셀레먀의 아들 스가랴는 회막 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지기 된 자가 모두 212명이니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된 자요 다윗과 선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좇아 여호와의 성전 곧 성막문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가 동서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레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의 우두머리 된 레위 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단을 지켰음이라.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그 중에 어떤 자는 섬기는 데 쓰는 기구를 맡아서 그 수요대로 들여가고 수요대로 내오며 또 어떤 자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운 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맡았으며 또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기름을 만들었으며 고라 자손 살룸의 맏아들 맛디댜라 하는 레위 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또 그의 형제 그갓 자손 중에 어떤 자는 진설한 떡을 맡아 안식일마다 준비하였더라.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 다 레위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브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그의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라. 그의 맏아들은 압돈이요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넬과 나답과 그돌과 아히오와 스가랴와 미글롯이며 미글롯은 시므암을 낳았으니 그들은 그들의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므립바알이라. 므립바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야라를 낳고 야라는 알레멧과 아스마웻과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비느아의 아들은 그바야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이 여섯 아들이 있으니 그들의 이름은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댜와 하난이라. 아셀의 아들들이 이러하였더라. 아멘. 역대상의 족보가 마무리되는 그런 장입니다. 9장에 이르러서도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오늘 1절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계보대로 이 실록에 실려 있습니다. 사실 역대기의 전체 내용은 남유다를 중심으로 하는 그러한 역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을 도외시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은 모두를 사랑하시고 모두를 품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곳곳에 흩어지고 포로로 끌려가서 고난을 당해요. 지금 다시 이 시기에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그러한 시기입니다. 그리고 그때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1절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1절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도실록에 기록됩니다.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아멘. 지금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그 역사가 여기에 이르렀는데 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섭리 가운데 택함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어두운 현실, 암울한 현실 가운데 직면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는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선지자를 보내셔서 그들이 하나님 곁을 떠날 때마다 여호와께 돌아오라, 여호와께 돌아오라 말씀하셨지만 돌아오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고 또 기다려 주셨지만 그들이 끝내 돌아오지 않자 북이스라엘도 망했고 남유다도 망했던 거죠. 그리고 저 멀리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참 처참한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전에는 예루살렘 성전에 자유롭게 올라가서 예배 드렸지만 그 바벨론에서 우리가 그때 예배를 드릴 수 있었다는, 예루살렘 성전에 갈 수 있었다는 게 그게 은혜였습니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역대기를 쭉 읽어보면 특별히 하나님의 성전을 중심으로 예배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왜 그러한 비참한 신세로 전락하고 말합니다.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고 죄를 범한 것이지만 그 중심에는 예배가 무너지는 거예요. 예배가 무너지는 거예요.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생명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나라 민족을 지켜주셨다고 하는 그 은혜 의식이 있어야 진정한 예배가 되는데 그 마음 중심에 자기가 있고 우상이 자리하고 있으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족보가 마무리되는 9장에 오면 예배자들을 세우는 그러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2절 말씀. 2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다님 사람들이라. 아멘. 여기에 유력한 사람들, 정치적으로 권력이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기록하지 않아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이 사람들을 먼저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래요? 무너진 예배를 회복해야 돼요. 무너진 예배를 회복해야 돼요. 오늘 한국 교회를 향해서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믿는 사람들은 믿는 사람들대로 한국 교회의 현실과 미래를 또 걱정하며 기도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또 한국 교회에 대해서 비난하고 조롱하기도 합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우리의 예배가 무너지지 않는 중심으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그 예배가 내 가슴 속에, 내 삶 속에 있는지, 우리 교회 안에 있는지 이걸 잘 살펴봐야 합니다. 이번에 음향도 바꾸고 또 여기 스크린도 참 아름답게 했습니다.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중심에 그리스도의 보혈이, 복음의 열정이, 복음의 능력이 다시금 살아나고 회복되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이 예배당에서 함께 올려져야 하는 겁니다. 그럴 때에 우리도 살고 우리 가정도 살고 교회도 살고 나라와 민족도 살게 되는 거예요. 오늘 특별히 역대상 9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지금 포로 생활하다가 참으로 감격스러운 가운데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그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내용이에요. 그들이 여전히 육신의 눈으로 볼 때는 암울해요. 앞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을 입은 이 역대기 저자를 통해서 예배를 회복해라. 예배의 능력을 경험하라. 무너진 제단을 다시 세워라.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10절부터 13절까지 보면 예루살렘에 정착한 제사장들, 그들의 이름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11절 말씀, 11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랴이니 그는 hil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이니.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지금 도시를 정비하고 뭐 다른 건물을 세우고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성전을 맡은 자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에 전심전력했던 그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하는 이유는 무엇보다도 예배가 회복되면 너희 민족이, 너희 나라가, 그리고 너희 개인의 삶이 희망이 있다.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14절부터 16절까지 보면 레위 사람들에 대해 나옵니다. 예루살렘의 정체가 레위 사람들. 레위인들도 역시 성전에서 일하던 사람들, 섬기던 사람들이잖아요.
특별히 17절부터 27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문지기들에 대해서 말합니다. 사실 우리 생각으로는 성전에서 함께 예배드릴 때 문지기들은 뭐 그렇게 중요할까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문지기들도 하나님께서는 눈여겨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직분에는 어떤 것이 더 소중하고 덜 소중한 게 없는 거죠. 우리 몸에도 여러 기능이 있잖아요. 사도 바울이 교회를 설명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라 하면서 이 몸의 각 기능을 설명하지 않았습니까? 더 눈에 띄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작은 것도 다 소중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모든 기관들이 합력의 선을 이루도록 한다라는 것이죠. 시편 84편에 보면 고라 자손이 노래합니다. 그리고 시편을 여러 편 기록했던 다윗의 그 마음 중심에도 곳곳에 그런 내용이 나와요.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나아. 뭐 대단한 일을 하지 않아도, 주목받는 일을 하지 않아도 그저 성전의 문지기로만 하나님께서 세워주셔도 저는 그 주님의 성전에 있다는 그 자체가 너무나 감격스럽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의 고백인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그 마음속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여러 가지 상황들, 그리고 나에게 맡겨주신 직분을 소홀히 여기지 말고 정말 귀하게 여기면서 하나님께서 나같이 부족한 사람에게 이 귀한 직분을 주셨다고 합니다. 또 생명을 주시고 이 아름다운 교회를 주시고 또 좋은 나라에서 이렇게 살게 하고, 무엇보다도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소망 가운데 살 수 있게 하신 것, 그거 생각하면서 감사하며 찬송하며 살라라고 합니다. 27절부터 32절까지를 보면 또 거기 레위 사람들 가운데서 뭐 기구를 만들고 향품을 맡은 사람들, 또 향기름을 맡은 사람들, 전병을 굽는 일을 맡은 사람들, 어느 하나도 소홀히 여기지 않습니다. 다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며 우리에게 주신 인생, 우리에게 주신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33절 말씀, 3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찬송하는 자들.
하나님은 찬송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찬송을 받으시기 기뻐하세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받은 바 은혜를 생각하면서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고요. 여기 찬송하는 자가 있는데 레위의 우두머리. 그리고 이들은 어떤 태도와 어떤 자세로 섬겼는가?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밤낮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합니다. 주야로 밤낮으로 자기 직분에 전념을 했다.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사람들 때로 비교할 수 있잖아요. 아, 저 사람은 주목받는 거고 저 사람은 늘 앞에 서는 거 같고 나는 눈에 띄지도 않고 저기 한쪽 구석에서 섬겨야 되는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처할 때 좀 속상한 마음을 가질 때도 있어요. 사람이니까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눈앞에 전면에 드러난 사람만 눈여겨보십니다. 어느 자리에 있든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직분, 나의 인생, 이 모든 것들을 다하여서 주의 영광을 드러내기 전심전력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시고 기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게 진정한 예배자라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우리 지난주에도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만 오늘도 우리가 예배당에서 이렇게 정말 기쁨으로 감격 가운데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의 발걸음이 가는 곳마다 가정일 수도 있고 일터일 수도 있는데 어디 가든지 예배하는 그런 마음으로 전심전력해야 돼요. 그리스도인들이 적당하게 대충대충 눈가림하듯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기억하면서 나에게 주신 직분이 얼마나 귀한가를 기억하면서 있는 그곳에서 오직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 큰 영광을 받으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할 때에 시련의 기간을 허락하셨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의 때가 되었을 때 다시금 그들을 불러주시고 세워주신 걸 보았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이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며 예배자로 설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 거기에 주목하지 말게 하시고 내 마음 중심에, 우리 교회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지, 하나님만 영광을 받으시는지, 또 우리에게 주신 직분을 따라 삶을 따라 전심전력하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들 잊지 않아 늘 기억하시고 그들이 무너진 제단을 예배자를 살리고 오늘 우리의 예배의 모습, 예배당 안에서만의 예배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를 살리고 있는 돌아보는 하나님께 영광, 또 주변 사람들에게도 본이 되는 삶을 살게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지금 에이펙이 이제 진행되고 있는데 이 계기로 우리나라 민족이 다시 한번 기쁨이 되고 또 하나님께 세워주실 때 선교하는 한국으로서의 사명 감당하고 우리 교회 많은 어르신들, 특별히 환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환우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저를 위해서 지금까지 많이 기도해 주셨는데 오늘 병원에 가서 콘크리트도 뜨고 재활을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그리고 특별히 이제 수능을 앞두고 있는 수험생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청년들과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저녁에는 금요 심야 기도회가 있는데 많은 성도들 나와서 또 부르짖어 기도하는 가운데 응답받는 밤이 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